아, 아웃 걸리네요. <laughs> 그 얘기는 너무 견제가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미스는 없다. 별 차이 없다. 아, 이 번호 이거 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하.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스무스하게 가네.
내가.
이렇게 크진 않은데 참 이렇게 보면 우리가 작아.
네.
<laughs> 참 작아.
<laughs>
근데 더 엄청 빠르면 좋겠는데. 그게 문제야. 뭐가 적어? 아이고, 아이고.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어. 그냥?
저기 팔 좀 많이 쓰는 거죠. 불 8K 이거 기본으로 아니고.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네, 상거리 형은 연습할 땐 자기가 진짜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이래서 어시스트 수가 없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저걸 못하냐?
아, floater인데. 현우가 공을 못 잡네. 나이스.
주고! 패스 주고! 제발! 타임아웃! 자, 지금 속공이 어떻게 돼가지고 득점을 했는데 지금 계속 보면 공격이 패스가 3번 이상 안 돌고 그냥 마무리가 돼요. 일단은 지금 우리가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잘 안 들어갔으니까 그게 잘 들어갔으면 계속 하는데 그게 잘 들어갔으면 계속 하는데 지금 그게 잘 안 들어갔으니까 조금 더 패스를 돌리는 연습하고 그리고 상거리 형 속공할 때 패스 주고 가요 좀.
오케이 오케이.
예. 그리고 너도 상대 우리도 있잖아. 패스 줄 때 다 이제 가드한테 먼저 줄 생각해야지 상거리 형이 앞에 뛴다고 해가 상거리 형한테 먼저 주지 마. 가드 거치고 가야지. 그래야지 상거리 형이 마지막에 골밑 들어가가지고 마무리하든 해야지. 여기 앞에서부터 상거리 형 드리블해서 하면 좋지 않아. 그렇지?
알겠습니다.
현우가 공 거의 못 잡았는데?
일단 현우 옵션을 마지막에 걸어놔.
아, 현우가 지금.
여기 공격!
공격이야 공격. 수비만 연락이 안
앞으로 있으니까 상관없네.
공 어디 가냐, 공.
현우 아래 가 있어. 현 나가 있어.
중백이 준비하고 있어.
마크가 없는 게 버리잖아.
시간!
자, 노마크 봐줘. 비어있잖아, 준백이.
잘 봤는데.
뒤에.
밖으로, 밖으로.
자, 수비하자, 수비하자.
자, 준백이 움직여. 기다리고 있지 말고.
나이스! 아, 아깝다.
Good.
아, 아깝다.
에이.
<laughs> 아깝다, 아깝다. 교체?
그거.
선우랑?
간만에 사이드 탔네. 아, 힘들다. 씨. 사이드 타니까.
철이 노마크가 안 들어가.
펄 안 좋아. 펄 말고.
배구를 치면 50년 쓰는 게 있어서 약간 몸이 풀려갖고 벌어져. 딱 목이 당겨요. 팔이 당겨진 느낌이에요.
거리가 좀 낮아졌어. 진짜 가까운 데서 되고 예전에는
꽤 풀업 점퍼식으로 떴는데 몸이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천천히 해요. 안 된다, 안 된다.
다음에 다 교체하자.
안 막는다.
안 막어. 안 들어가니까 안 막어.
안 막는다. 예. 아, 나이스 패스. 아, 패스 좋아졌어.
수비가 전력을 다하겠죠. 교체!
네.
올라갔어요. 4초!
짧다, 짧다. 아, 나이스 패스. 오. 패스 오기 좋아지는데? 어이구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미친다. 장난이 아니야. 백도가. 아이.
근데 이게 계속 외곽에 들어가지 않아도
그러니까, 안 막네.
안 막혀.
예. 내가 안쪽에 계속 몰리니까 속공만 뛰려고.
가둬야지 셋이 3대 1이면. 이건 정말. 팀파울!
함수인 같아. 스타일이 좋네.
너무 쉽게
아.
똑같도 아닌데 뭐 하고
앞에! 나이스! 아이.
넌 이럴 때 얘한테 주려면 그 자체가 문제인 거야.
그래요? 앞에 아무도 없었는데. 로빙으로 딱 주면 되잖아요. <laughs>
너도 APS 생각 되게 문제야.
멋있잖아요.
상대편하고 거리가 멀지가 않아.
아, 경합하니까.
아, 상관이 마무리하는 게 아니고 상관이 다시 줘야지.
아.
그래도 어차피 드리블 치고 올라가는 거 막으러 올 거 아니야.
던져, 범진이. 아, 던져버려. 나이스. 아, 가자! 아이고. 속공이다. 아. 다시. 다시.
아, 조금 더 망설이고.
예. 탭슈.
어허! 패스라고 이해하자. 패스라고 이해하자. 파울 없이 붙어.
1초!
올라갔어야 돼.